안녕하세요. 필리핀에이전시 초이스나인입니다. 요즘 정말 많이 바뀌고 있는 필리핀 입국 절차 중에 이트래블 입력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필리핀 입국하실 때 꼭 해야 하는 이트래블 입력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에서 구글 검색창을 여시고 검색창에 이트래블 점 지오브이 점 피에이치를 입력하세요. 그러면 아래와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요. 먼저 Foreign Passport Holder 체크해 주시고요. Transportation Type, 이건 이제 항공기를 이용하시면 Air, 이렇게 빨간색 체크되시면 안 되세요. 다시 한번 체크하셔서 Air를 체크해 주시고요. 도착하는 날짜, 본인이 도착한 날짜에 맞춰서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이메일은 본인의 이메일 적으시면 됩니다. 저는 예시로 홍으로 하겠습니다. 똑같은 이메일 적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네모 체크해 주시고 Yes, I agree 체크해 주시고요. Continue를 입력합니다. 그러면 이제 개인정보를 입력하신 곳이 나옵니다. First name, 여기 이름을 적으시면 되세요. 저는 예시로 홍길동으로 하겠습니다. 길동, 중간 이름 없으셔도 되고요. 홍길동, 그리고 suffix는 필요 없으시고요. Passport number, 본인의 여권 번호를 적으시면 되세요. 그리고 섹스는 성별입니다. 성별은 남자면 몇 몰, 다시 한번 빨간색 체크되어 있으면 안 됩니다. 꼭 생년월일, 본인의 생년월일 맞게끔 적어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천구백칠십 년대 쪽이기 때문에요. 천구백칠십 년대 쪽. 그리고 이제 시민, 이거는 South Korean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태어난 나라, 이것도 케이오 치시면 Korea Republic 오리, Republic of Korea 나옵니다. 그리고 직업은 보시면 저는 뭐 worker로 하겠습니다. 본인 핸드폰 번호, 아, 워커하고 본인 핸드폰 번호 맞게끔 적으시면 되세요. Next. 이제 또 태어난 나라 다시 코리아 선택해 주시고요. 지역은 서울로 그냥 대충 적으셔도 됩니다. 체크 안 합니다. 그리고 이건 필요 없고요. Next 선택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나라를 적으시면 Republic Korea. 그리고 여행 목적, 여행 목적은 좀 내리시면 Holiday and Vacation, Flight number, 항공편 번호, 본인의 항공편 번호에 맞는 걸로 입력하시면 되세요. 저는 케이이 육이삼을 하겠습니다. 항공편 번호를 입력하시면 항공사 이름과 그다음에 도착하는 항공 터미널까지 나옵니다. 여행 타입, 여행 타입은 어, 항공 여행 그 승객, 다시 한번 aircraft passenger 체크해 주시고요. Next 입력합니다. 호텔이 나오는데 여기는 전 솔레어로 하겠습니다. 호텔 S O L A I R E solaire 선택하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나머지 입력이 다 됩니다. 자동으로 요즘엔 솔레어나 okada 입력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contact number는 위에 보시면 이제 공이 이 팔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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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으시면 되고요. 나와 있는 번호 contact number Next 입력합니다. 이제 COVID nineteen 맞은 날짜, 백신 맞은 날짜, 본인이 백신 맞은 날짜 입력하시면 됩니다. 일 차 맞은 날짜, 그리고 백신 종류 선택해 주시고 이 차 맞으셨으면 이 차까지 꼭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이 차까지 맞은 날짜 입력해 주시고 백신 종류, 그리고 삼십 일 이내에 어디 여행 안 가셨으면 지나쳐 주셔야 되고요. 나머지는 no no next 입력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입력하게 맞는지 한번 쭉 확인하신 뒤에 확인하신 뒤에 쭉 내리시면 submit, 제출하다. 그러시면 congratulation 하시면서 이렇게 큐알코드 나오는데요. 이걸 캡처하셨다가 필리핀 입국하실 때 보여주시면 편안한 입국이 되실 겁니다. 그럼 즐거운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